천미 예수님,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? 우리 친구들 이제 또 새로운 2학기가 시작되었죠? 새로운 일들에는 설렘도 가득하지만 처음이기에 걱정도 되고 불안할 때도 있어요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셨을 때도 걱정과 불안이 있으셨을 거예요. 오늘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제 십자가를 짊어지고 내 뒤를 따라오지 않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라고 말씀하세요. 이 말씀은 어떤 걱정과 불안이 있더라도 끝까지 예수님을 따르라는 말씀이에요. 예수님이 분명 도와주실 테니까요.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지시면서 무겁고 아프셨지만 우리들을 위해 끝까지 그 길을 걸어가셨어요.
극복. 나는 잘 극복했어.
우리도 걱정과 불안이 있더라도 끝까지 예수님의 뒤를 쫓아가는 찐친이들이 되어야겠죠? 새로운 2학기도 예수님께 의지하며 힘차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도록 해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
신부들이 소개하는 재미있는 신앙 콘텐츠.